네, 어, 오늘 시간에는 어, 페인팅 얘기가 아니라 어, 하나의 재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. 베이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왜? 어, 방금 제가 주문한 베이스가 도착을 했기 때문입니다. 아, 보시다시피 지금 여섯 개의 새로운 베이스가 지금 도착해 있고요. 어, 이 광택 낸 그 니스의 그 향이 아직도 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원목 베이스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피규어 페인팅 하시는 분들은 다 경험을 하고 계시죠. 어, 어떤 뭐 큰 업체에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지도 않고, 어, 주문 제작을 알아서 목공소 찾아서 하시든지 아니면은 어, 전문적으로 이 목재 베이스를 주문 제작을 하시는 블로거 분이 계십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너츠플래닛 다 아시죠? 너츠플래닛이라는 어, 브랜드 메이커에서 홈페이지에서 어, 한때 그 이 원목 베이스를 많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셨던 분께서 위탁을 하셔가지고 지금 판매하고 있는 베이스, 이렇게 두 가지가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어, 구할 수 있는 베이스라고 보여지고요. 물론 뭐 개인적으로 목공소에다 의뢰를 하시거나 하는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알기로 그 비용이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고, 어, 목공소에서 이런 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목공소도 흔치는 않습니다. 그리고 개인이 뭐 목재를 고르고 사이즈를 고르고 모양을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문을 한다라는 것도 어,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지금 짙은 갈색으로 된 이 베이스들이 어, 그 블로거 헬프맨님의 블로거죠. 블로그에서 제가 주문을 한 원목 베이스고요. 그리고 요 베이스 조금 다르죠. 양쪽이 약간 나무도 다르고 마감한 그런 느낌도 좀 다르고 그렇습니다. 이게 어, 너츠플래닛 홈페이지에서 주문한 베이스입니다. 어, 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, 칠 센티미터 정사각형의 칠 센티미터짜리 베이스고요. 어, 오십삼 밀리미터 두 개 급이 올라가는 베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이 베이스는 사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는 두 마리가 올라갈 수는 없죠. 오십삼 밀리미터급 하나 뭐 정도 올라가는 그런, 어, 단품용 베이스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베이스에 대한 가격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베이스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라는 고민도 제가 많이 했었는데, 어, 결론은, 어, 사는 게 낫다라는 <laughs> 결론을 내렸습니다. 어, 베이스를 이렇게 마감을 깔끔하게 내는 것도 정말 쉬운 일이 아니고요. 거기 들어가는 시간과 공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뭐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, 뭐 삼만 원 정도 하는 이런 베이스의 가격이 결코 비싼 것은 아니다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네.
하지만 대량으로 많이 생산하는 업체가 있다면 단가가 좀 낮아질 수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어, 근데 제가 이제 뭐 많이 제 저 말고도 피규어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사진을 올리실 때 보면 사실 베이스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사진상에서 그러다 어쩌다 이제 베이스를 봤을 때 이런 어떤 고급스러운 원목 베이스가 아니라 뭐 다이소나 뭐 어쨌든 원래 베이스 용도로 나온 게 아닌데 어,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는 뭐 개인의 취향입니다. 제가 그걸 무시하는 거는 아닌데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잘 칠해진 피규어를 많이 좀 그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나. 그래서 다소 비싸더라도 이런 좋은 베이스를 써주면 그 위에 올라간 것 역시 어, 굉장히 값어치 있어 보이는 작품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베이스의 퀄리티에도 신경을 좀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베이스의 높이도 대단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피규어의 높이와의 밸런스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예를 들어서 베이스는 상당히 낮은데 피규어가 뭐 이만큼 높이 올라와 있다. 이러면은 불안해 보여서 또 마찬가지로 그 작품의 어떤 또 균형감이 떨어져 보이는 그런 좀 악영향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또 반면에 이렇게 넓은 베이스에 피규어 딱 하나 올라갔다. 어, 그 배경을 잘 채우면 모르겠는데, 그래서 어떤 vignette 정도 역할을 하면 잘 모르겠는데, 그것도 없이 그냥 인형만 이렇게 하나 조그만 거 올라가고 굉장히 허전한 그 지면을 구성했다라고 하면 어, 마찬가지로 잘 보이지 않겠죠, 피규어가. 워낙에 뭐 주변에 만들어 놓은 그 공간이 여백이 많다 보니까 피규어가 죽어 보이는 그런 현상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또 어떻게 보면은 이 나무의 무늬, 컬러도 또 중요한 게, 어, 피규어는 굉장히 단색인데 베이스가 막 굉장히 화려한 무늬를 가진 그런 원목이다. 어, 지금 저희가 보시는 이런 단색 말고도 굉장히 그 막 엄청 무슨 무슨 마블링한 것 같은 그런 무늬가 나는 베이스들도 있어요. 어, 근데 그러면은 베이스가 보이지 피규어가 보이지는 않겠죠. 마찬가지로 어, 오히려 작품의 가치를 떨어뜨려 보인다. 예, 그런 것들도 고민을 해서 베이스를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요새는 워낙에 인터넷에 사진 올리면 끝이니까, 근데 베이스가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상관없지만 막상 집에 장식을 해놓거나 전시회 나간다든지 또 뭐 저처럼 누군가에게 판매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베이스와 어떤 피규어, 올라가는 피규어와의 궁합도 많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어쨌든 이 두 군데에서 베이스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 굉장히 만족스럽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참고로 이 베이스의 가격이 어, 한 이만 원대였고 이 베이스의 가격이 만 원대 후반, 또 이 베이스는 어, 만 원대 초반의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헬프맨님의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, 원하는 모양, 원하는 컬러로 베이스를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만들어진, 더치플래닛에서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베이스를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. 어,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좋고 멋진 베이스 위에 멋진 피규어 올리는 그런 figure painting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